<clears throat> 그러면은 한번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엘더 건우형하고 네일이 둘 중에 한 명인데 솔직히 이거 다 아는 사람밖에 없어가지고 누구를 해야 될지 모르겠단 말이지. 나는 건우형. 의리가 중요하지. 지호냐 민준이냐. 미안하다 지호야. 이 사람은 누구지? 민 M99? 이런 분도 계셨어요? 소양형이지. 우빈아 사랑한다. 난 너야. 나는 내가 좋아. 멘붕. 우빈아 미안해. 고덕님 죄송합니다. 전 밍모님이 더 좋아요. 모치님 대 소망이. 난 가까운 사람이 더 좋거든. 난 건우형이 더 좋아. 저로 갑니까? <laughs> 아이고, 나로 하기 싫었는데 여러분들께서 저를 추천해주시니까 할 수 없네요. 그쵸? 자신을 사랑하죠. 아, 어쩔 수 없네요. 난 당연히 나는 무덕이지. 8강 마지막이네. 야, 이거 왜 이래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? 포기 못하나? 살려줘. 어떻게 해야 돼 이거?
덜 삐질 것 같은 사람으로 <laughs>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는 쪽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가위바위보! 건우형이나 나냐. 전 솔직히 건우형.
와우.
챙이냐 무덕이냐. 호잇? 난 친구가 좋아. 일단 심리학적으로 볼 때 건우형은 잘 삐지는 타입은 아니거든요? 성격상으로. 아, 그렇다고 여기서 이제 내가 챙이를 골라버리면 민심이 떡락할 거란 말이지. 또 친구 골랐네 그러면서 민심이 떡락할 것 같단 말이야. 근데 엘더 건우형을 고르면은 건우님을 해야 된다고? <laughs> 건우형 해야 돼요? 중간? 중간. 중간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네, 결국 챙이가 나왔네요. 와, 내가 3이야? 구독자 순, <laughs> 이거 구독자 순서 아닙니까, 이거? <laughs> 오, 그래도 저 많이 뽑아주셨네요. 76.85%. 1등이랑 얼마 차이, 아, 2등이랑 얼마 차이 안 나네.